믿음의 삶을 사십시오라는 제목을 가지고 2022년 신년 메시지 나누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삶을 사십시오. 지난 한 2년 동안 저희가 3년째 팬데믹을 맞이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저 개인에게 주셨던 메시지 가운데 하나가 좀 강하게 말씀하신 메시지가 믿음으로 삶을 살라라는 그러한 메시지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부족하지만 하나님 나름대로 믿음으로 살라고 노력을 하는데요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주님께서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는 생각이 들었냐면요, 너 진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주셨어요. 영어로 표현을 한다면 be genuine 이라는 마음이 들었고요, be authentic 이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믿음도 가짜 믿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내 믿음이 과연 가짜가 아닌가라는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도 갖게 되고, 우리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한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선정을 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에게 하나님, 우리가 정말 진짜가 되길 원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마음으로 오늘 새해를 맞이하고 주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coughs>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그죠? 제가 다시 한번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는 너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너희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믿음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어떻게 보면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표면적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간결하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이 말씀이 2022년을 맞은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말씀이 이렇게 좀 새김바 되기를 바라요. 믿음을 다시 정의하면서 믿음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믿음은 주님을 의뢰하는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문을 앞절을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trust in the Lord, 이렇게 트러스트하는 말씀을, 여러분 의뢰한다, 트러스트한다, 신뢰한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를 찾아보게 되면 이런 뜻이 있습니다. 전적으로 몸을 의지하여 기댄다라는 뜻이 있어요. 전적으로 몸을 이렇게 기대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뢰의 대상 대신 하나님께 맡겨버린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믿고 누구를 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의 대상으로 우리가 마음에 정해놓고 그분을 신뢰하고 따라가는 거죠. 그분께 온전히 맡기는 그러한 것이 여기서 이 트러스트라는 단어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2022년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께 기대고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이 신뢰, 의뢰한다는 것인데 이 트러스트라는 것은요, 그 리스크가 따르는 것을 보게 돼요. 모험이, 어떻게 보면 모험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준비해 생각났던 영화 가운데 하나가 여러분, 인디아나 존스라는 영화 그 시리즈가 있잖아요, 그죠? 그 가운데 감명 깊게 봤던 영화가 무엇이었냐면 그 인디아나 존스가 그 Holy Grail, 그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사용하셨던 그 컵, Holy Grail, 그 성배를 찾아가는 그러한 영화였습니다. 아마 보신 분 기억하실 것이에요. 근데 그 관문 가운데 하나가 어떤 것이 있었냐면 이 인디아나 존스가 지금 그 성배를 찾기 위해서 한 곳에서 A라는 곳에서 B라는 곳으로 가야 되는데 절벽이었습니다. 밑에 낭떠러진 곳이에요. 그런데 그 힌트가 뭐였냐면, 그 갖고 있었던 맵의 힌트가 뭐였냐면 Leap of Faith, 믿음의 도약이었습니다. 믿음으로 그 나아가야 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지금 절벽입니다. 근데 어떻게 여기서 믿음을 엑서사이즈 할 수 있겠어요? 떨어지면 죽는데. 근데 그것이 유일한 답이었어요. 그 절벽에서 그가 믿음으로 발을 딱 내딛는 순간 갑자기 길이 열리는 것이에요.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그 밑에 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길이 눈에 보이기에는 절벽처럼 보였던 것이에요. 흙을 쫙 뿌려보니까 아, 이게 길이었던 것이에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2022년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어요. 이제 믿음의 길을, 걸음을 내디뎌라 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것이 굉장히 이 리스크가 있는 것이에요, 그죠? 근데 이 리스크가 있는데 리스크 가운데 가장 큰 리스크가 뭐냐면요, 저는 관계에 대한 리스크라고 생각이 듭니다. 관계에 대한 것. 그리고 그 중에서 어떤 관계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수많은 말씀을 접하게 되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리스크를 택하라고 이렇게 도전하시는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런 말씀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찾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관계에 대한 초청으로 우리가 말씀을 접하기도 하는데 얼마나 이 모험이 따르는, 위험 부담이 따르는 메시지인지 모르겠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리스크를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2022년을 맞이하면서 어쩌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 개인에게, 가정에게, 공동체에게 이렇게 말씀할지 모르겠어요. 너 이제부터 진짜가 될 수 있겠니? 너 이제부터 믿음의 걸음을 걸을 수 있겠니? 아니, 믿음의 한 발짝 믿음의 걸음을 걸어야 되지 않겠니? 라고 말씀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 팬데믹을 지나면서 각 개인에게, 공동체에게, 가정에게 말씀을 수없이 많이 하셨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오늘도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말씀 가운데 하나가 부인할 수 없는, 이렇게 무시할 수 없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중에 하나가 있다면 저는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니라는 그러한 메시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가운데 어떤 분들은요, 이런 고백을 해야 될 분일지 모르겠어요. 주님, 나는 이제부터 당신을 위해 살겠습니다. 내가 잘못했던 모든 과거를 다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나의 삶의 방향을 바로잡아 주십시오. 나는 더 이상 펜스를 쳐놓고 밖에서 구경만 하는 삶을 살지 않겠습니다. 당신을 신뢰하고 당신을 위한 삶을 살겠습니다. 나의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정성을 다해 당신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어쩌면 우리가 드려야 될 고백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동안은요, 믿음의 경주를 가야 되는데 이렇게 양팔을 이렇게 끼고서 이렇게 관중석에 앉아서 이렇게 구경하듯이 신앙생활을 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관중석에 앉아있지 말고 이제는 플레이어가 돼가지고 콜트 내려와서 이 게임을 뛰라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 메시지를 혹시 우리가 최근에, 아니 오늘 그 말씀을 접한다면 여러분, 믿음으로 발을 내딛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어떤 분들에게는 어떤 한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될 그러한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대부분 그렇죠. 여러분, 어떠한 영역, 그것이 재정의 영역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관계의 영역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뭐 자녀의, 부모님에 대한 영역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커리어에 대한 영역이 될 수도 있고, 직장과 사업체 영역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자리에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도전을 할지 모르겠어요. 그 도전을 하신다면 믿음으로 한 발짝을 내딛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여러분, 그 파레토 법칙이라고 우리 80대 20 법칙이 있잖아요. 오늘 저는 그 법칙이 아니라 믿음의 80대 20의 법칙을 여러분에게 소개해주고 싶어요. 80대 20대 법칙이 뭐냐면요, 이런 겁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밝혀진 바 되는 것이 있어요. 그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기도하는 삶, 말씀을 순종하는 삶, 뭐 사랑하는 삶, 섬기는 삶, 성도 간의 어떤 도리, 이런 것을 명확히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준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것을 그냥 80으로 만약에 잡는다면, 여러분, 그런 뜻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 뜻이 명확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룰 수도 있고 못 이룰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한 20% 정도 잡을 수 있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모르겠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로 나아가야 될까요? 이 길이 옳습니까? 저 길이 옳습니까? 라고 질문할 때가 있어요. 연세 드신 분들은 특별히 이제 은퇴를 하셨거나 은퇴를 지금 막 생각하신 분들은 내가 은퇴 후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하나님께 질문할 때가 있어요. 그죠? 젊은 사람들에게는 지금 앞으로 내가 어떤 커리어를 선택하고 어떤 사업을 하고 여태까지 어떤 사업을 해왔는데 좀 바꿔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고민에 빠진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미혼자에게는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지금 썸 타는 사람이 한 두 사람 있는데 누구랑 누구를 선택, 이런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이사를 생각하고 있는데 어디로 이사 가야 될까? 여러분 그런 것도, 근데 그게 성경에 이렇게 드러나 있지 않잖아요. 그죠? 잘 모를 때가 있죠. 그 영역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가끔 보게 되면요, 우리가 엉뚱한 모험을 택할 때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음악을 듣고 있는데 지금 내가 당신의 뜻을 구하고 있는데 다음 노래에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다음 노래 가사를 통해서 저에게 하나님 뜻을 보여주시면요, 제가 그것이 하나님 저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알고 그렇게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만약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드린다면 이건 굉장히 엉뚱한 기도가 될 수 있어요. 그죠? 황당한 기도, 하나님도 좀 황당하게, 내가 좀 황당하다, 예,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리석은 모험을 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만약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가정을 버리고, 요즘 한국의 트로트가 참 인기가 많은데 하나님 저를 트로트 가수로 부르신 것 같다고, 제가 만약 이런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은 막 웃으실 거예요. 말 같지 않는 얘기를 하신다고 그럴 거예요. 그죠? 예, 말 같지 않은 이야기죠. 왜냐하면 성경의 원리와 80% 원리와 이게 상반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가정을 버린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이 80, 20의 원리가 뭐냐면요, 20이라고 하는 잘 이해가 안 되는 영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는 게 있다면 무엇을 요구하시냐면 80이라고 하는 명확하게 드러난 하나님의 뜻을, 그거를 붙들고 믿음을 엑서사이즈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집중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잘 희미하게 보이는 그 영역에서요, 말씀으로 기도 가운데 또한 성도의 교제 가운데 상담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엉뚱한 황당한 모험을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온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게 저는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 믿음은요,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주님께서 명령하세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여러분 명철이라는 뜻을 제가 지난주에 잠깐 나눴는데, 명철이라는 것은 분별력입니다. 이것은요, 무엇이 옳고 그렇다, 무엇이 선하고 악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 안에는 그 능력이 없습니다. 그 분별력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사실 갖춰지지 않았어요. 근데 간혹 우리는 실수할 때가 있어요. 확신 가운데 말하기도 하고요. 이거는 분명해 라고 이야기했지만 나중에 돌아보니까 아니었네 라고 하는 것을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모르겠어요. 잠언에 보니까 사람의 눈에는 바른 길 같아 보이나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 우리가 이건 분명히 옳은 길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죽음에 이르는 길이 될 수 있는 거죠. 우리의 명철, 우리의 분별력을 의지하고 나갈 것이 아니라 새로운 2022년을 선물로 주셨는데 정말 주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하고 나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라요. 그 화이트필드라고 하는 영국의 18세기에 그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존 웨슬리와 찰스 웨슬리와 함께 이 감리교의 무브먼트를 일으켰던 분이신데, 여러분 얼마나 메시지가 강했는지요. 그분의 메시지를 듣고 사람들이 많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은 하루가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아들 낳았는데 이 아이들이 great preacher가 될 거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게 보여줬다는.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아들이 죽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그 시험이 들었겠어요, 그죠? 그렇게 말하신 분도 시험이 들었을 것이고 아마 그 말을 들었던 사람도 시험이 들었을 것이에요. 그게 여러분 인간의 한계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분별력을, 우리의 어떤 명철을 의지하고 붙들고 나아가 그것이 꼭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씀처럼 여길 때도 있다는 것이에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진리의 말씀이죠. 그것을 붙들고 그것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그런데 때때로 보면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이 너무 다른 것을 보게 돼요. 그죠? 우리 생각은 이렇게 이것이 옳다고 여겼는데 보니까 하나님은 no no 그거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아니, 종종이 아니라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열어서 읽다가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과 생각과 참 다르네라고 여길 때가 많이 있어요. 그죠? 예를 들어서 이런 말씀이죠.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위대하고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한다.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시스템은요, 많은 사람을 누리는 사람이 으뜸으로 여기는 거죠. 종을 많이 부리는 사람이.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정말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너희 가운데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어요. 믿음을 소유한다는 의미는 내 생각을 주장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2022년을 맞이하면서 주님, 이제부터 내 생각을 주장하는 게 아니라 내 명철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당신께서 하시는 말씀을 내가 의지하고 살아가겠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나의 생각을 주관하기를 사모합니다라고 고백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2022년이 되기를 바라요. 어떤 분들은 믿음을 성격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렇게 optimistic, pessimistic, 낙관적인 성격이 있고 비관적인 성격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죠? 낙관적인 성격은 그 믿음 있는 사람이야 라고 얘기할 때가 있고, 비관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사실 가만히 보면요, 이 비관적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을 보면 그분의 말이 맞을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믿음과 성격은 같이 이거는 아니거든요. 낙관적이고 비관적인 게 아니라, 낙관적인 사람은요, half full을 얘기하잖아요. 물에 그냥 반 컵이, 그 반 컵이나 찼어. 비관적인 사람은 반 컵밖에 안 찼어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믿음의 사람은요, 그 컵을 누가 붙들고 있느냐를 보는 사람이죠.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붙들고 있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그거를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요. 여러분, 누구를 신뢰하고 살아가겠습니까? 2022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무엇을 믿습니까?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갑니까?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걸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한다든지 내 경험을 의지한다, 내 물질을 의지한다면 그거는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나를 신뢰하라고. 나를 신뢰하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80대 20의 원리가 아니라 이거는요, 90대 10의 원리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90대 10의 원리. 여러분이 잘 아는 말라기 말씀입니다. 너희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놓아 내 집에 먹을 거리가 넉넉하게 하여라. 이렇게 바치는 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서 너희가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붓지 않나 보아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제가 연초에 십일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 그렇게 여러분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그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보더라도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이 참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 우리 생각은요, 지금 10개를 주셨는데 10개에서 하나를 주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를 시험해 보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10개 하나를 드리면 9개를 같이 스트레치 시켜가지고 10개보다 더 많게 할 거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말씀이에요. 그죠? 얼마나 우리 생각과 하나님 생각이 다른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계산기를 두들겨 보면서 말이 안 되는데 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뭘 도전하시냐면 너 믿음을 한번 엑서사이즈 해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믿음을 한번 엑서사이즈 해보라고, 나를 한번 신뢰해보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 속해 있는 모든 영역, 모든 영역에서 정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우리의 생각을 접고 우리의 분별력, 명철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는 2022년이 되기를 주님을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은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Faith is acknowledging God in all your ways. 하나님을 acknowledging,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6절에 보니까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일, 영어로 보니까 in all your ways, 모든 길에서, 모든 일에서 주를 인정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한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의미는요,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이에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여러분과 제가 순종함으로 주를 인정하는 자리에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 비디오 영상을 보면서 어느 목사님의 메시지였는데 제가 참 도전이 됐어요. 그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신 설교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한 안 믿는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당신에게 만일 기독교가 진리라는 것을 당신이 발견하게 됐다면 그렇다면 예수를 받아들이겠냐고, 기독교를 받아들이겠냐고 이렇게 질문했더니 그 안 믿는 사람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여러분 이게 지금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 다 진리예요. 주님이 하신 말씀이 다 진리고 기독교가 진리인데 안 믿는 사람에게 이거를 발견하게 됐으면 받아들이겠냐고 질문했는데 답이 no였습니다. 그 사람이 안 받아들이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이 말씀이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않느냐면 내 삶에 누군가 간섭을 해서 꼭 그것이 괴롭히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걸 거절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그거는 불순종의 영이 임한 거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제가 거기 신선하게 다가왔어요. 그렇지. 여러분, 그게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말씀이 진리임을 이렇게 알면서도 불구하고요, 불순종의 영이 거절하는, 진리를 거절하는 그러한 자리에, 그래서 순종하지 아니한 자리에 나아가는 것을 보게 돼요. 오래전 노래 가운데, 유행가 가운데 내 인생은 나의 것, 나에게 좀 그냥 내버려두라고 이런 노래 있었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과 제 인생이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삶을 주님께 드렸다면 우리의 인생은 주님께 속한 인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께 이렇게 막 불순종한다든지 불순종의 영의 자녀들에서 나아갈 수는 있을 수 없다는 그러한 말씀이죠. 여러분, 왜 우리가 순종해야 될까요? 왜 주님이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실까요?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요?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길만이 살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길이 풍성한 삶을 이끄는 삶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명확합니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는 양들이 우리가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주님 오신 목적이 명확해요. 여러분과 저로 하여금, 양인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더 넘치게, 여러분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 믿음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행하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행함으로 이게 activate 된다, 이게 작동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크레딧 카드를 신청을 하면 크레딧 카드가 날라옵니다, 여러분. 그거를 갖다 activate 하기 전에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죠? 사용하고 싶어도 거절을 당합니다. 이게 작동이 안 되는 <laughs> 카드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연락을 해서 뭐 정보를 주고 거기서 activation이 시작되면 사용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 믿음이라는 그런 것입니다. 행함으로 여러분 이게 activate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야고보서 기자가 그렇게 얘기했죠. 내가 보기에는 그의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과 제가 순종하는 종이 되기를 바래요. 여기서는 80대 20, 90대 10이 아니라 100 원리를 나누고 싶습니다. 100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100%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다 좋은데요, 이 영역은 건들지 마세요. 제가 주님 따르고요, 뭐 다 좋습니다. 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근데 주님, 이 영역은요, 이거는 건들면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할 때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보시면서 인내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인내하시면서 그 영역을 온전히 우리가 주님께 들을 수 있도록, 자진해서 들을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영역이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부모가 될 수도 있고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우상 삼은 게 될 수도 있고 잘못된 어떠한 관계가 될 수도 있고 어떠한 잘못된 그러한 버릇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을요, 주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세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주님이 기다리시면서 인내하시면서 이제 그것을 내게 줄 수 없겠니? 주님께서 이렇게 문 밖에 너무 오래 기다리지 않도록 세워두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그거를 드리지 않는 이상 여러분 성장이 없습니다. 그걸 드리지 않는 이상 자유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 자유한 삶인데 그 자유를 못 누리죠. 성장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골로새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에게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여기서 무엇을 하든지, 말이든 행동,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 여기서 무엇이라는 표현이 영어로 보게 되면 all, all이라는 단어, all. 모든 것 주님께 순종하고 드리는 자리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말 기도하기를 여러분과 제가 2022년 순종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주님 말씀하시면 순종하겠습니다. 그 순종의 길을 나아가기를 바라요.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은요, delay 시키는 것이 아니죠. 주님께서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 인내를 하고 계시는데 때로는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나한테 이걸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것이 많은 경우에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요, delay 시키는 게 아니라, 연기시키는 게 아니라 지금 순종하는 것이. 순종은요, here and now입니다. 지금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순종함으로 순종의 삶을 나아가기를 바라요. 제가 결론 내리겠습니다. 오늘 결론 말씀이 6절 후반절 말씀. 그러면 주님께서 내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He will make your path straight. 그냥 이 상상이 다요, 그죠? 막 스트레이트하게 하나님께서 곧게 너의 길을 허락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결론입니다. 이 말은요, 네 가는 길에 정말 이제 문제 없어. 이제는 problem free life야. 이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여전히 우리가 A라는 곳에서 B라는 곳으로 가는데 하나님 이끄시는데 여전히 문제투성이고요. 도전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여전히 온전한 삶이 아닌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삶은 그게 아니라 A라는 곳에서 B라는 곳으로 하나님 이끄시는데 영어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A life that works. A life that works. 이 삶이요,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예요. 주를 의뢰하고 신뢰하고 나아가는데, 주님 인정하고 나아가는데 이 길을 가게 되는 것이에요. 누구의 힘으로요? 주님의 힘으로 가는 것이에요. 그게 믿음의 삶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라고 생각할 때 뭔가를 이렇게 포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지 않으면 포기될 게 너무 많아요. 오히려 살지 않으면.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천국을 어떻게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가올 천국도 천국이지만 이 땅에서 누리는 천국이 있잖아요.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 주님의 임재, 천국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는 거 우리가 수없이 경험을 했어요. 어찌 그거를 여러분 포기할 수 있겠어요? 그죠? 주님께서 주신 평안을 어떻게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10장 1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을 하면서 정말 도적이 오는 건 죽이고 멸망하고 다 그냥 우리를 죽이고자 멸망시키고자 도적 사탄은 찾아오는데, 예수님은 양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할 뿐 아니라 풍성한 삶을 누리도록 인도하시는 주님이세요. 그죠? 근데 그 삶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요 처절하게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죽으셨습니다. 주님의 그 처절한 희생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요 더 이상 처절한 희생을 치르지 않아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죽으셨어요. 여러분, 제가 죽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그분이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에게 풍요로운 삶을 제공해 주시서 오신 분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 풍요로운 삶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 안에서 발견한 바 된다는 거죠. 그 삶을 허락하기 위해서 주님은 다 희생하셨습니다. 감격이잖아요, 그죠? 여러분과 제가 2022년 정말 믿음의 삶을 살기를 바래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단을 쌓는 그런 복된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